안녕하세요. 얼바인대디입니다. 오늘 다시 얼바인대디 라디오로 찾아왔습니다. 며칠 전부터 얼바인대디 영상 소재를 좀 찾고 있었어요. 미국의 유망 직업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볼까? 아니면 어, 이민사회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더 드릴까? 미국 경제 얘기는 좀 어떨까? 하지만 딱히 마음에 드는 주제를 찾지 못했어요. 얼바인대디 채널 영상이 백 개를 넘어섰죠. 앞으로는 개수보다 정말 괜찮은 영상을 한번 만들어보고 싶은 욕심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말처럼 쉽지만은 않죠. 왜냐면 네, 더 좋은 것을 만들려다 보면 생각이 많아져요. 할 수 있는 주제도 많고 이야기하고 싶은 주제도 많은데 그 중에 정말 최고를 뽑아라? <laughs> 네, 그래서 섣불리 어떤 주제도 못 건들고 있습니다. 근데요, 어, 당장 만들고 싶은 영상이 하나 생겼죠. 네, 지금 바로 하는 이것, 얼바인대디 라디오입니다. 저도 잘 알아요. 음, 영상, 라디오 영상을 만들면 제가 기존에 올려왔던 다른 그 어떤 영상보다 조회수가 낮아집니다. 하지만 이제 조회수도 그리 <laughs> 연연하고 있진 않아요. 어, 잘하나요 지금? 좋아요. 오늘 라디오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최고가 아닐 검에도 분명히 알지만 제가 영상을 만들면서 가장 행복해지는 그런 영상이기 때문입니다. 얼바인대디가 말씀드렸죠? 네, 저는 화면이 보이는 영상보다 목소리만 나오는 영상을 더 좋아한다고요. 제가 첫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왜냐면 온통 목소리에만 집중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더 솔직한 영상을 만들 수 있고 더 행복해지고 그리고 더 떨려요. <laughs> 저 지금 들으시는 분들 잘 모르실 거예요. 제가 얼마나 더 웃고 있고 더 즐거워하고 있는지. 어, 전달이 되나요? 저는 좀 이기적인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제가 더 행복해지는 그런 영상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들으시면서 같이 행복해졌으면 하는 그런 정말 네, 바람을 갖고 있어요. 오늘 제 영상 같이 하시면서 네, 행복한 마음 가져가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아직까지 <laughs> 지금까지 영상을 듣고 계신 분들은 아마도 저 얼바인대디의 광팬일 것 같아요. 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떨리는 목소리로 네, 시작하겠습니다. 얼바인대디 라디오 영상을 계속 만들어갈 계획이에요. 그리고 그 빈도수는 사실 아직은 알 수 없어요. 음, 그리고 제가 올리는 영상의 대부분이 다 라디오가 될 수 당연히 없죠. 음, 그런데 영상, 라디오 영상을 좀 확장하고 싶은 그런 마음은 있어요. 그래서 컨셉을 한번 생각해 봤거든요. 음, 최근에 미국 이슈와 뉴스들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얼바인대디의 경험을 얘기하고 또 느낌이나 생각을 좀 얘기하는 거죠. 잠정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뉴스입니다. 네, 이민 뉴스로 가져왔어요. 최근에 연방 하원에 고급 기술 보유 이민 노동자 공정 대우 법안이라는 법안이 발의되었습니다. 아, 말이 좀 어렵죠? 민주당, 공화당 모두 양당에서 지지를 받고 있어가지고 통과될 가능성이 꽤 높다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한국 이민자들한테는 매우 불리한 뉴스입니다. 현재 미국의 영주권 시스템은 개별 국가별로 칠 퍼센트까지 상한제가 있어요. 상한 쿼터제죠. 무슨 말이냐면 어, 미국 입장에서 일정한 국가가 그 한 나라의 국민들이 너무 많이 이민 오면 안 좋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한 국가별로 최대 칠 퍼센트로 상한을 묶어놓은 겁니다.
그렇게 지금까지 묶여있는 국가가 바로 중국, 인도, 필리핀, 멕시코죠. 네, 이 네 나라에서 상당히 많은 인원들이 이민을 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네 나라를 제외한 국가들은 네, 경쟁률이 쉽게 얘기하면 별로 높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렇게 뭐 상대적으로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 네 나라 국가들은 영주권을 신청하면 보통은 한 십 년 이상 막 이렇게 오래 걸렸습니다. 그런데 이 상한제가 풀리게 되면 네, 이 말이 아까 말씀드렸죠. 고급 기술 보유 이민 노동자 공정 대우 법안이에요. 그러니까 국적에 상관없이 능력이 되면 똑같이 평가받아야 된다. 그렇게 이미 영주권을 주겠다. 네, 이런 뜻이거든요. 특히 인도인들이 지금 기술자로 많이들 들어오고 있죠. 지금 보시면은 그 아이티 기업들이 어, 인도인들 인력을 뽑지 못해가지고 상당히 좀 곤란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쪽에서 좀 파워가 좀 들어온 것 같아요. 한국인들은 지금까지는 보통 특별한 사유가 없다면 영주권을 신청하면 한 이 년 아니면 삼 년 요 정도 걸렸죠. 근데 이들 상한제가 풀리고 나면 네, 시간이 좀 꽤 많이 걸릴 것 같아요. 한 사, 오 년 이상 걸리지 않을까 예상되고요. 근데 이거는 사실 처음 나온 얘기는 아니에요. 이천십이 년부터 법안은 계속 발의가 됐었어요. 보통은 하원에서 통과됐지만 상원에서는 표결되지 않았거나 통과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상원의원들도 네, 활발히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해요. 아직까지 표결에 확신을 할 수는 없지만 아마도 결국은 통과될 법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 이번에 통과가 되면 내년부터는 적용이 되고 그러지 않는다 하더라도 네, 수년 내에 분명히 좀 통과가 될 것으로 유력화되고 있고요. 그러면 안타깝게도 저희 한국인들은 영주권 신청하고 나서 시간이 다소 더 증가될 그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네, 두 번째는 날씨입니다. 최근에 캘리포니아 날씨가 상당한 이상기후를 보이고 있어요. 원래 얼바인대디가 살고 있는 여기 얼바인뿐만 아니라 뭐 엘에이를 비롯한 남가주 지역은 대체적으로 섭씨로 얘기하면 한 십 도 정도?
네, 그 정도였죠. 추워도 십 도 이하를 잘 내려가지 않았어요. 그러나 최근 한 달은 날씨가 <laughs> 무척 추웠죠. 네, 기억이 납니다. 한 한 달 전이었던 것 같아요. 이월 초인가? 그때 이제 날씨가 좀 따뜻해졌어요. 그래서 어느 날 오후에 햇살, 그 따뜻한 햇살을 보면서 어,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야, 이제 겨울 다 지났구나. 근데 곧 그리고 나서 장대 같은 비들이 쏟아졌죠. 네, 남가주 지역에는 사실 우기가 겨울이라고 하지만 그렇다고 뭐 장대비가 오는 건 아닙니다. 네, 상당히 좀 의외였고요. 게다가 또 그 비가 며칠이 이어졌어요. <laughs> 정말 정말 보기 힘든 광경이었습니다. 더 놀란 건 비가 오면서 날씨가 많이 추워졌다는 거죠. 사실 이쪽 남가주 지역이 일반적으로 비가 한두 번 온다 해서 <laughs> 날씨가 추워지고 이러진 않거든요. 근데 아, 이번엔 달랐어요. 사람들은 한겨울에 입었던 옷들을 다시 꺼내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 날씨가, 추운 날씨가 꽤 진행됐습니다. 거의 한 달 가까이. 네, 지난주까지 꽤 추웠던 것 같아요. 근데 왜 갑자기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날씨가 추워진 거죠? 어, 사실 최근에 이상기후는 비단 캘리포니아만한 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뉴스를 보니까 지역에 따라서, 그리고 어떤 지역은 뭐 과도한 눈이 내리기도 하고 홍수가 나기도 하고 전 세계적으로 이상기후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재밌는 점이 하나 있었어요. 사실 얼바인대디는 궁금한 게 되게 많은 사람이에요. 저는 기상 뉴스와 정보들을 막 찾아봤죠. 어, 근데 이번 기상이변에 답을 찾을 수 없었어요. 정말 많이 달랐거든요. 평상시에 겨울과는. 네, 막 너무 많이 추웠고 비도 정말 많이 왔어요. 아, 그런 뉴스 있었죠. 한 오십 년 만인가. 네, 처음으로 비가 가장 많이 왔다는. 네, 그런 뉴스는 봤습니다. 팩트는 봤어요. 근데 그 이유, 설명, 전 그게 궁금했거든요. 근데 아무리 찾아도 없더라고요. 그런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요즘에 날씨가 좀 달랐다고 해서 반드시 그 원인을 알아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사실 저 얼바인대디도 그냥 단순한 그냥 궁금함이었어요. 만약 그 이상기후의 원인이 있었어도 사실 그것이 진정한 그 이유가 맞는지 정확히 확인할 수도 없었죠.
어쩌면 저는 그냥 대략 합리적인 아니면 <laughs> 대략 논리적인 그런 추측을 듣고 싶었었는지도 모릅니다. 어찌됐든 답은 없었어요. 네, 그 원인은 찾을 수 없었어요. 미국은 원래 이런 건가요? 이러면서 제가 모르는 미국을 하나 배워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불필요한 정보는 제공하지 않는다. 맞나요? 아, 그건 있어요. 평상시에 미국은 일기예보가 참 잘 맞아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그 일기예보를 신뢰할 뿐 사실 불필요한 설명이나 변명 따윈 필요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저에게는 그런 느낌으로 다가왔습니다. 제 표현이 맞나요? 음, 미국에 대해서 더 잘 알고 계시는 분이 계시면 댓글 한번 부탁드릴게요. 얼바인대디는 <laughs> 궁금해요. 그리고 어찌되었던 아, 이제 캘리포니아의 밝은 햇살이 정말 그립습니다. 네, 밝은 햇살. 넓은 고속도로에서 싱싱 햇살을 맞으면서 막 드라이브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밝은 햇살이 내리쬐게 되면 아름다운 바닷가에도 다시 한번 들려보고 싶어요. 음, 제가 지난 시간에 캐논 변주곡 가야금 버전 들려드렸어요. 기억하시나요? 제가 그랬죠. 가장 한국적인 소리가 아닐까? <laughs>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오늘은 캐논 변주곡 바이올린 버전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같은 부류의 현악기지만 어, 바이올린 소리는 사실 가야금과 큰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특히 오늘 바이올린 연주는 연주자가 가냘프지만 강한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한번 중점에서 한번 들어보세요. 바이올린 연주 소리가 가냘프지만 한편으로 매우 강합니다. 어, 이 느낌 쉽지 않아요. 가냘프지만 강한 느낌. 네, 이것에 집중하다 보면 아마 오늘 음악 속으로 빠져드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시작합니다.
네, 어때요? 제가 소개해드린 가냘프지만 강한 연주 한번 들어보셨나요? 찾아보셨어요? 얼바인대디는 클래식에 대해서 그렇게 조예가 깊은 사람은 아니에요. 그냥 사실 악기의 소리를 사랑하고 있죠. 그리고 특히 해당 그 악기의 특징을 분명히 살려줄 수 있는 그런 음악이라면 저는 그런 음악을 좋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이올린 연주도 많이 들어봤어요. 단 연주자가 누군지는 잘 모르고 듣죠. 오늘 들려드린 바이올린 연주도 어느 여성 연주자가 연주한 곡인데 사실 저는 그분이 프로 바이올리니스트인지 아니면 아마추어 중에 꽤 잘하시는 분인지 그것도 잘 몰라요. 단지 그분의 연주 소리가 가냘프지만 매우 강하다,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었죠. 우리는 살아오면서 많은 반대적 표현들을 알고 있어요. 완전히 반대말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함께 공존하기 어려운 그런 상충되는 말들입니다. 예를 들면 평범하지만 정말 맛있는 요리. <laughs> 요리가 정말 맛있는 요리가 평범할 수 있나요? 그래도 우리는 그 뜻을 알고 있죠. 외관상으로는 아마 정말 보통이지만 남들과 다를 바 없지만 먹어보니까 정말 맛있네?
아니면 이건 어떨까요? 고생스럽지만 신이 나는 일. 고생이 정말 신나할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는 어렵죠. 하지만 내가 하는 일이 정말 힘들고 고생스러워도 자신이 하는 일을 하면서 어떤 즐거운 희망? 네, 그런 걸 찾을 수 있다면 정말 신이 나서 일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고생스럽지만 신나는 일. 이런 반대적 표현에는 정말 대단하다는 그런 표현과 감탄사가 숨어 있습니다. 평범하지만 정말 맛있는 요리, 고생스럽지만 신나는 일, 그리고 오늘 가나, 가냘프지만 강한 음악, 가냘프지만 강한 소리, 연주. 일반적으로 아마 찾기 힘든 연주일 거예요. 얼바인대디는 오늘 음악에 그렇게 감탄사를 붙여봤습니다. 네, 마지막 뉴스입니다. 어, 최근 금리랑 자동차 가격이 동반 상승하면서 소비자들이 부담하고 있는, 어, 자동차 파이낸싱 부채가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다는 그런 뉴스입니다. 자동차 전문회사인 에드먼즈닷컴은 최근 십 년 이래 신차에 적용되던 파이낸싱 이자율이 최고로 올랐다고 발표했습니다. 바로 지난달 이월달이죠. 네, 이월달 기준 파이낸스 이자율 평균값이 육 점 삼 퍼센트. 아, 신차 사실 때 얼마 이율에 사셨어요? 최근에 오른 거 많이 못 느껴보셨나요? 네, 평균값이 육 점 삼 퍼센트고요. 작년에 오 점 이 퍼센트, 그전에는 사 점 육 퍼센트였죠. 아, 계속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신차 구매별, 어, 일반 저희가 차를 사면서 월간으로 보통 파이낸싱 지불하는 금액이 평균이 오 년 전에는 사백칠십 달러에서 작년에 오백이십 달러, 그리고 지금 오백오십육 달러까지 올라왔다고 합니다. 어, 본 기사 작성자는 그 이유를 미국의 소비자들이 에스유브이와 트럭 위주의 비싼 차를 선호하고 금리가 오르면서 이런 현상이 생겼다. 그래서, 어, 미국 가계들한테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어, 실제 저 얼바인대디도 사실 최근에 차 렌트를 한번 알아본 적이 있어요. 아, 특별히 정말 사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건 아닌데 어, 궁금 좀 했거든요. 음, 사실 지금 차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근데 마음에 드는 차가 있으니까 가끔씩 이렇게 막 검사를 <laughs> 해보고 막 합니다. 네, 한번 알아봤는데요.
현재 타고 있는 차가 한 이 년 됐거든요. 네, 근데 더 마음에 드는 차가 사실 파이낸스 비용으로 비교해보니까 지금 내는 것과 사실 큰 차이가 없었어요. 어, 그래서 살짝 갈등도 했죠. 네, 바꿀까 말까? 아, 근데 안 바꾸기로 했어요. <laughs> 낭비잖아요. 여기서 결론, 네, 제가 뭐 바꾸진 않겠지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정말 미국은 소비의 천국이구나. <laughs> 네, 파이낸스의 대국이구나. 이런 생각. 사람들이 계속 이렇게 소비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단지 미국 사람의 특징이라기보다는 그냥 어쩌면 미국의 문화가 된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네, 주위에서 막 이렇게 떠들고 광고하니까 또 보게 되고 <laughs> 그렇게 되네요. 물론 각자 자신이 감당할 만한 수준의 파이낸스 비용이라면 어, 뭐 큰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최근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많은 사람들이 네, refinancing도 하고 자동차를 새로 구입하면서 그 파이낸싱 비용들이 상당히 증가하고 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한 번쯤 생각해 볼 문제 같습니다. 네, 또 한 가지 제가 이번에 차를 한번 알아보면서 알게 된 사실이 하나 있어요. 같은 크레딧 상황에서 차량 판매자들은 기간에 따라서 엄청나게 다른 파이낸싱 이율을 다르게 놓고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네, 보통은 한 오, 육, 육 년 이렇게 하죠. 네, 근데 사 년 할부를 했을 때는 이율이 영 점 구 퍼센트, 근데 오 년 할부일 때 이게 이율이 일 점 구 퍼센트로 올라요. 그리고 육 년은 삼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 삼 개월을 더해서 네, 칠십오 개월만 할부해도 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 같은 크레딧에. 그러니까 할부 기간을 보통 길게 하면 보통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어, 한 달에 얼마만 내면 돼요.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할부 기간을 길게 하면 무감각하게 사람들이 어, 싸네 이러면서 그 차에 손이 나가는 거죠. 하지만 그 이율 차이가 정말 많이 큽니다. 예를 들자면 제가 한번 계산해 봤거든요. 삼만 불에 파이낸스를 한다고 쳐요. 네, 그러면서 일 퍼센트당, 이자율 일 퍼센트당 차 가격이 한 천 불 차이 나게 됩니다. 그 뜻은 사 년에 할부하면 삼만 불에 살 수 있는 차를 칠 년에 할부하면 금리가 한 오 퍼센트 올라갔잖아요. 그러면은 삼만 오천 불에 같은 차를 사야 한다는 얘기예요. 생각보다 정말 커요. 네, 삼만 불짜리를 삼만 오천 불에 산다. 할부 기간은 가능한 한 짧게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얼바인대디의 두 번째 라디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말씀드렸죠? 다른 영상보다 라디오 방송을 만들 때 저는 더 행복합니다. 어, 그래서 계속 해보려고 해요. 어, 그런데 어, 이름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어, 아, 얼바인대디의 라디오? 아, 그건 너무 직설적이죠. 미국 소식지? 아, 너무 광범위하고요. 어, 미국에 대한 이야기를, 뉴스를 딱딱한 팩트뿐만 아니라 얼바인대디의 경험과 생각과 함께 아마 그렇게 이, 이야기를 나누게 될 것 같고요. 음악은 어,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다른 분들의 사연도 좀 얘기를 할 수 있으면 좋을 거란 생각은 듭니다. 아, 뭐 좋은 라디오 프로그램의 제목 없을까요? 네, 추천해 주시면 <laughs> 매우 감사히 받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캘리포니아 얼바인에서 얼바인 대디가 전해드렸습니다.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